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전사주 분석 주인공은 이분의 여동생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언니를 신청하셨는데요. 이분이 많은 사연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오늘의 명언은 영화배우 조니 뎁이 한 말입니다. 당신이 보고 싶지 않은 것은 눈을 감아버릴 수 있다. 그러나 느끼고 싶지 않은 것에 마음을 닫을 수는 없다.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대 후반인 저희 언니의 사주가 궁금해서 이렇게 이규호 선생님께 신청합니다. 삼십 대 후반인 저희 언니는 현재는 직업도 없고 결혼도 안 하였으며 아직 부모님 집에서 어머니의 보살핌을 받고 지내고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아버지의 폭행으로 힘든 학창시절을 보내면서 사회 기피증이 생긴 것인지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직장과 아르바이트를 몇 달 하고 그만두고 그런 생활이 이십 대 초반 동안 계속 반복되고 이십 대 중반부터는 아예 직장을 구할 생각이 없이 개인 쇼핑몰 사업을 한다며 그냥 하루하루 계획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말만 계획이지 실천을 하지 않아 가족들은 너무 답답할 뿐입니다. 중학교 때 남자에게서 험한 일을 당할 뻔한 이후로 더 내성적으로 되어서 현재는 만나는 친구 하나 없이 집에서 가족과만 대화하고 있고요. 남자는 한 번도 사귀어 본 적이 없어 부모님께서 몇 차례 선 자리를 알아봐 주셨지만 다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현실, 현실적인 얘기를 하면 언니가 너무 부정적이어서 우울증 증세만 보이고 그냥 가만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부모님도 여유가 없으시고 노후 준비도 하셔야 하는데 언니가 언제까지 이렇게 지낼까 걱정스러워 사주 상담을 신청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신 것처럼 이분이 현재 삼십팔 세고요. 이분의 여동생이 신청을 하셨는데 현재 미혼입니다. 그리고 직업, 직업 없이 집에서 지내고 있고요. 남자친구도 사귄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분이 지금 고등학교 졸업하고 한 이십 대 중반 정도까지 뭐 아르바이트 같은 거 전전하다가 그 이후로 계속해서 그 집에서만 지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직장도 없이 십 년 넘게 집에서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도 불편하죠.
그래서 이 언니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느냐, 잘, 살, 잘 살, 살겠느냐 이렇게 궁금해서 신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짧은 소개글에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요, 어렸을 때 아버지로부터 뭐 폭행을 당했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그렇게 자녀들이 본받을 만한 그런 부모님은 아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최소한 아버지의 경우에는 좀 술주정이나 아니면 폭행 같은 게 심한 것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중학교 때 이제 남자한테 험한 일을 당할 뻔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것이 이 여자분에게, 언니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모의 역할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부모가 훌륭한 부모잖아요. 그러면 그 자식도 훌륭하게 이제 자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 가정 환경이 안 좋아요. 가정 환경이 안 좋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부관계를 가지면서 가정에서 이혼하지 않고 아이들을 잘 키우는 거, 이것 하나가 그 좋은 사회 구성을, 구성원을 만들어내는 것이고 상당히 중요하고 보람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신유년 경자월 병인일 정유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둘, 토기운은 없고 금기운이 넷, 수기운이 하나입니다. 사주팔자 여덟 글자 중에 네 글자가 금기운이고요. 그리고 이 금기운은 모두 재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사주를 재다신약사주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재다신약사주는 재물적인 부분에서는 좀 불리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재성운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요, 머리도 좋으면서 감수성도 예민하고 그리고 집착도 심합니다. 그러니까 이 집착이 심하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데 이분은 부정적으로 나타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 뭐 남자한테 험한 일을 당할 뻔 했다든가 그 이후로 사람이 내성적으로 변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사주는 내성적인 사주가 아니에요. 지금 일주와 월주를 보시면 전부 양으로만 되어 있고, 이 병인이라는 일주 자체가 여기 장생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십이운성 중에서도 장생에 해당이 되고 그 상당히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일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렸을 때의 그 안 좋은 경험이 이분을 좀 주눅들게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특히 이렇게 재성운이 많은 사람들이 그 이런 일을 당하면 거기에 몰입을 해가지고 사람이 좀 부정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은 상당히 안타깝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분의 사주에서는 식신상관운이 없잖아요. 토기운에 해당하는 식신상관운이 없다는 것도 큰 약점입니다. 왜냐하면 식상운이라는 것은 행동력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만 할 게 아니라 무슨 행위를 해야 될 게 아니에요. 그 행위에 해당하는 것이 식신상관운인데 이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언니가 뭐 홈쇼핑을 해야겠다, 뭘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만 많이 하고 실행력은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사주를 봤을 때 재다신약인 사람들은요, 대체적으로 어렵게 살아요. 그런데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재다신약이면서도요, 부자로 사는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흘러가는 대운을 잘 봐야 돼요. 대운에서 지금 이 사주가 신약한 사주니까 인성운에 해당하는 목기운이나 화기운이 들어와서 나를 강하게 해주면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분은 일단은 그 남자운만 봤을 때에는요, 남자운이 병인 일주에서 인유 원진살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원진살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 남자운이 그렇게 유리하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그리고 그 남자 문제를 볼 때에는 제가 뭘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사주 원국 자체도 중요하지만 결혼 적령기일 때, 이분이 이십 대하고 삼십 대 초중반 이때의 대운이 어땠는지 잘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열여덟 살서부터 스물일곱 살 임인대운, 스물여덟 살서부터 서른일곱 살 계묘대운, 이때가 이제 결혼을 하는 시기잖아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때 다 결혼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못하더라도 이때 다 결혼을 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죠. 그런데 열여덟 살서부터 스물일곱 살까지 임인대운은 일단 천간이 병입충으로 깨지죠. 그래서 일간이 병한데 임수가 들어와서 수극화로 극을 당하면서 관성운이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운이 안 좋다고 봐야죠. 스물일곱 살까지는. 그리고 이분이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렇게 헤맸던 것도 일단은 그 일간인 병화가 이렇게 충을 받는다는 거. 이 일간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정신적인 부분을 나타내거든요. 이것이 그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운이 안 좋았다는 거죠. 그러면 스물여덟 살서부터 서른일곱 살까지 계묘대운은 어떠냐? 여기에서 잘 보시면 지금 이 지지가 도화살이 강하잖아요. 지지 네 글자 중에 세 글자가 도화살입니다. 그런데 이 묘목이 딱 들어가면서 자묘유 삼형살이 형성이 되죠. 그러니까 스물여덟 살서부터 서른일곱 살까지 겉으로 봤을 때에는 수기운과 목기운이 좋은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서 묘목이 자묘유 삼형살이 형성이 된다는 점에서 일단은 남자 문제는 대체적으로 안 좋다고 봐야죠. 삼형살, 자묘유 삼형살이 형성될 때에는 남자 문제는 대체적으로 안 좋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주 원국만 봤을 때 이분이 이 정도로 이렇게 망가지는 삶은 아닌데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 환경이 지금까지 그 청소년 시기 그리고 이제 성인이 될 때까지의 환경이 좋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운은 어떻게 이제 전개가 될 것이냐. 일단은 올해부터 새로운 대운이 시작이 되죠. 갑진이라는 새로운 대운이 시작이 됩니다. 사람이 대운이 새롭게 시작이 된다는 것은 사주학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 갑진이라는 대운을 보면 일단 용신인 목기운이 들어오죠. 그리고 이 사주에 없는 토기운이 들어옵니다. 이 토기운이 뭐죠? 식신상관운에 해당하는 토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나를 생해주는 목기운이 들어와요. 사십팔 세 을사대운 이후로는 목기운과 화기운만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삼십팔 세 갑진대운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전의 대운이 좋아요? 이후의 대운이, 대운이 좋아요? 이후가 훨씬 낫죠. 이후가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무술년이 이제 올해부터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무술년을 보면 위아래로 토기운만 들어오죠. 토기운이 뭐예요? 식신상관운이죠. 식상운이 뭐예요? 제가 실행력을 나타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분에게 없는 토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억부용신으로만 따질 게 아니라 이사 이분에게 없는 오행이 들어온다는 것은 일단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니가 올해에 무슨 일을 하기는 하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대운도 바뀌면서 올해 일 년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언니가 올해부터 이제 새 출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올해부터 시작해가지고 말년까지의 운은 상당히 희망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운을 봤을 때에는요, 이분이 일단 병인 일주니까 지지가 충하는 신금, 그리고 천간이 충하는 임수가 들어오는 그 팔월달하고 시월달, 이때가 별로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금기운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팔월달 경신월하고 구월달 신유월, 이렇게 금기운만 들어오는 때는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운의 흐름상 봤을 때에는 올해부터는 좀 변화가 생긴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여동생이 옆에서 언니를 이제 언니에게 좋은 말도 해주면서 이제 새 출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십팔 세 된 여성의 사주를 분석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상당히 안타깝죠. 젊은 여성이 제대로 사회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라고 하더라도요, 본인만 알고 있는 어떤 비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언니가 제대로 생활을 못하는 그런 어떤 사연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사주학적으로 봤을 때에는 그 올해부터 어떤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긍정적인 변화일 수 있습니다. 이전의 생활에 비해서 앞으로의 운의 흐름은 훨씬 더 좋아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